한 교실, 학생 두 명이 같은 반 친구에게 시비를 겁니다.
야, 쉬는 시간에 공부하냐? 모범생인 척하지 마.
괴롭힘의 강도가 세지자 피해 학생이 멈추라고 소리칩니다.
멈춰!
외침을 들은 같은 반 학생들도 다 같이 외치고 교무실에 학교폭력 발생이 알려지면 곧바로 교사와 상담이 이루어집니다. 학교폭력을 예방하기 위해 도입된 멈춰 프로그램입니다.
안 기모지?
오르골리액션! 디리리리리리 디리리리리리 君と夏の終わり将来の夢。